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팔 장에서 봉독해 드립니다. 느헤미야 팔 장, 느헤미야 팔 장 일 절 말씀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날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편에 선 자는 맛다냐와 스마와 아나냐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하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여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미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우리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일 년 넘게 온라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일은 성도들의 믿음이 땅에 떨어질까 걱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말씀하고 계시듯이 믿음은 결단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믿음은 절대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그러나 현장 예배에서처럼 감동이 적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을 것이고, 감동과 감격이 감소하여서 믿음이 흐트러지거나 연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현장 예배 드리는 분들보다 더 그분들이 걱정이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아마 현장 예배를 드리는 분들에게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에스엔에스로 예배 드리는 분들은 막 감동과 감격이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 염려는 우려에 그칠 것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 준비하면서 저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들이 일곱째 달 초하루에 성벽이 재건된 후에 수문 앞에 모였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모인 날은 일곱째 달 첫째 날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유태인들은 일곱째 달 하루가 우리로 말하면 정월 초하루입니다. 우리하고 좀 다르죠? 정월 초하루에 그들이 모였는데 그 날을 나팔절이라고 합니다. 양의 뿔로 만든 그 소리가 좋은 나팔을 신년 초에 부는 것이죠. 제사장들이 붑니다. 그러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된다고 그래서 로슈 하샤나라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 새해가 시작되는 하루죠. 모세가 정했다는 나팔절 이후에 십 일이 지나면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제사장이 모든 백성들을 사하기 위해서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서 피를 뿌리고 백성들의 죄를 사하는 그런 아주 거룩한 날입니다. 그러니 그 백성들이 나팔절이 시작되는 신년의 첫 절기와 대속죄일이 시작되는 십 일 후에 그 기간을 거룩하게 지냅니다. 그러니까 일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은혜를 구하는 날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십 일을 가장 경건하게 보내는 절기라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 절기에 에스라를 초대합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특별히 지은 나무강단에 서고 모든 백성들이 율법책이 나무강단에 펼쳐질 때 일어서서 여호와께서 명하신 율법책을 새벽부터 정오까지 계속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 결과 백성들은 아멘 아멘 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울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회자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거룩한 성일이니까 울지 말아라, 조용히 하라. 그리고는 집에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먹으면서 혹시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나누라 그랬습니다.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살찐 것을 먹을 수 없는 사람, 단 것을 먹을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날의 절기의 의미를 귀하게 생각하지 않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나누면서 여호와로 인하여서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그렇게 오늘 마지막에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는 봅니다. 저는 느헤미야가 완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위해서 시행한 사역에서 다섯 가지 중요한 진리를 발견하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수문 앞 광장에 모인 것처럼 우리도 성일의 주님의 전에 모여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가진 성경의 난외 구절에 큐티의 글이 있는데 그때 상황을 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성경에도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도 재건되었고 도시도 새롭게 세워졌지만 텅 비어버린 백성들의 마음을 채워줄 영의 양식은 없었다. 그때 느헤미야는 모든 백성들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이도록 하고 사경회를 개최하였는데 이 사경회에서는 감정이 고조되는 열변도 없었고 복받기를 외치는 이기적인 기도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오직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소리만이 있었는데 백성들은 조용한 흐느낌만 있었다라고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좋은 표현입니다. 여러분, 백성들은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모였습니다. 그렇게 모이는 것이 그들에게는 큰 은혜가 됐던 것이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고난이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모이기 힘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여야 됩니다. 흩어지면 죽습니다. 모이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되죠. 주의 전에 모인 자들의 축복을 시편 팔십사 편에도 말씀하고 있는데 만군의 여호와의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주의 제단에서 새끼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아멘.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이십시다. 모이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모여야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살 수 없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렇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때라도 성도라는 이름을 얻은 우리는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또 모일 수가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기저질환자나 연세가 많으시거나 또 직업상 어쩔 수 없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일 년 넘게 예배를 잘 참석하고 있습니다. 금주부터 크라, 곧 크리스찬 라이프라고 하는 그것이 새로운 성경 공부 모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집에서 에스엔에스로 모이는 이 온라인으로 모이는 크라 성경 공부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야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집에 앉아서 일정한 시간에 줌으로 함께 공부하는 그런 시간들이 행복한 시간들이 될 겁니다. 모이기는 어려워도 우리가 모여서 줌으로 그렇게 예배를 드리죠. 근데 어떤 어르신은 줌이 참 신기한 겁니다. 여러분 화면에, 우리 뒤에 있는 화면처럼 여러분의 컴퓨터나 여러분의 핸드폰에 뭐 열 명이면 열 명이 동시에 들어와서 함께 대화하고 말씀 공부하고 기도하고 자기 사정 얘기하고 서로 기도해주고 그런 시간을 가지니까요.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은 신기한 세상이라고 그럽니다. 젊은 사람들이야 뭐 익숙하지만 어떻게 하는 줄을 몰랐는데 앱을 깔고 그렇게 하는 방법을 배우고 들어와서는 자기의 얼굴이 자기의 이야기가 그렇게 나오니까 그 참 신기하죠. 그럼 어르신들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못 깔면 우리 사역자들이 다 깔아주기 때문에 금주부터 시작되는 크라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성경 공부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모이면 은혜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모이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느헤미야 동역자들처럼 우리도 성의를 위하여 크게 헌신된 일꾼이 돼야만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 오른편에 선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왼편의 선자들의 이름들도 사 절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느헤미야가 오른편의 선자와 왼편의 선자의 이름들을 기록했을까요? 아마도 동역자의 영향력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봤습니다만 거기에 보면 레위인들과 여러 명의 이름들이 왼편의 선자와 오른편의 선자가 아닌 다른 분들이 백성들에게 소그룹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그들이 알아듣도록 가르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이런 듣는 이들의 이름이 호명된 것은 굉장히 대단한 것이죠. 그럼 그분들이 아마 기뻤을 겁니다. 굉장히 기뻤겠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의 이름을 좀 발음도 이상하니까 저도 봉독하기가 어려운 이름들이 쭉 있어요.
그 사람들의 이름들이 이미 육 장에도 칠 장에도 그 많은 사람들의 족속까지 이름이 나오고 쭉 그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는 그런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느헤미야는요, 그들과 함께한 것을 드러내기 위한 겁니다. 그러나 기록하는 느헤미야가 그 이름을 외우는 자기의 이름들이 기록된 사람보다 더 행복했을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러니 그 글을 기록하는 느헤미야의 그 감동과 감격은 당사자들보다 훨씬 더 행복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함께했던 것처럼 우리도 모두 함께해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 일에 함께하기는 참 어렵죠. 왜 그럴까요? 가치관이 서로 달라서일까요? 아니죠. 자기 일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교회 일에 함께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해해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됩니다. 교회 일은 목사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부흥되는 것이 목사의 메시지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신학 동기생들이 한 사십 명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목회를 처음부터 하지 않았고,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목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똑똑한 분들은요, 목회를 중간에 그만두거나 못했습니다. 그리고 부흥하는 교회에 부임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사역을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 교회의 일은 목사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저도 수십 년 동안 목회했지만 내가 뭘 좀 해보려고 몸부림칠 때는요, 교회가 부흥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겼을 때에 교회는 부흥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것을 혼돈하면 일마다 때마다 우리라고 하는 것, 나라고 하는 것이 강조되면 혼돈이 올 수 있고 시험이 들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쓰여지는 것일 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라도 다 일어서야 되죠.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 에스라가 모든 백성에 서서 그들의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들이 일어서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것은 겸손함과 순종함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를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내 감정도, 나의 어떤 가치관도, 나의 어떤 능력도 드러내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죠. 미켈란젤로가 성전에 아름다운 그림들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미켈란젤로가 원래 유명한 화가니까 아름답다고, 당신의 능력이 뛰어나다고 말할 때 미켈란젤로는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함께하는 일이 중요하지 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목사도 드러내서는 안 되고 여러분들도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님의 일을 하고 있을 뿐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그걸 간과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그분이 삼 차 포로를 데리고 온 총독의 자격으로 와 있어요. 그런데 일 차 포로는 스룹바벨이 와서 성전을 건축했고 이 차 포로가 귀환했을 때는 에스라라는 학자가 와서 개혁을 시도했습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와서 보니까 개혁이 별로 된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느헤미야는 에스라를 초대했고 특별히 만든 강단 위에 그를 세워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이 함께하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고는 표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동역자의 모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역에 내가 아닌 사람들을 귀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성역에는 나도 없고 우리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 거룩한 성일에 크게 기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십시오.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라다와 아사랴와 요사벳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본문에는 이스라엘의 교육 방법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학자들은 그때 모인 백성들의 숫자를 사에서 육만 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그러나 돌아온 사람들이 사만 명이 넘고 본토에 있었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한 육만 명 정도의 회중들이 수문 앞에 모였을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때는 확성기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에스라가 크게 읽어도 불과 천 명에게도 아마 전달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 먼저 앞에서 듣고 그리고 이해하고 그리고 깨닫고 그리고 소그룹들에게 전하는 일들이 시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칠 절 팔 절을 다시 봉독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아와 쭉 이름들이 나오고요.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 낭독하는 거 다 깨닫게 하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많은 사람, 많게는 육만 명이 되는 사람들에게 다 깨닫도록 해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신명기 육 장에는 쇠마라고 하는 교육 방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태인들은 부모가 먼저 가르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모가 가르치고 그리고 그 아이가 그것을 떠나지 않도록 미간에 경문을 붙이고 손목에 경문을 붙여줍니다. 그 자기의 집에 문설주와 문지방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부모가 먼저 앞서는 것이죠. 그럼 자녀들에게 강론하여 가르치는 것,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릅니다. 바깥문과 그리고 내 집 문설주에 기록한다고 하는 말은 세상에 우리 집이 하나님을 믿는 집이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집에 교회 교표가 붙어 있죠. 그건 이단이 오는 것을 막으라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거 붙여놓으면 이단들이 더 자주 옵니다. 그건 곧 우리 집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으로 세상에 확장하는 것이죠. 삼 절 말씀에도 보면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게츠 박사라고 하는 분은요, 그의 주해서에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놀라움을 금할 수 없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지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감정적인 반응도 보였고 또한 의지적인 반응도 보였다. 그렇게 그 백성들의 변화를, 그 귀를 기울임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예배 시간에 오시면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했어도 변화가 없는 분들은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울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도 요시야 왕이 율법책이 낭독될 때 자기 옷을 왕이 찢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도 말씀을 읽거나 설교를 들을 때 지적인 반응과 감정적인 반응과 의적인 반응을 보여서 우리 마음을 찢고 우리 삶을 찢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는 성일에 크게 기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그랬습니다. 다 울었다고 그래요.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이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며 울지 말라고 그렇게 그들에게 권면했습니다. 얼마나 통곡 소리가 컸으면, 그 슬픔의 소리들이 컸으면 울지 말라고 말했을까요? 육 절에 보면 에스라가 위대하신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 손을 들어 아멘 아멘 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랬습니다. 다 울고 몸을 굽혀 얼굴에 땅을 대고 여호와께 경배한다는 표현은 삶을 돌이켜보고 회개한다는 표현이 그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요, 부자들의 횡포였습니다. 느헤미야가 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요, 이방인과의 혼인이었습니다. 또 아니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 십일조와 봉헌물의 소홀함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그들을 책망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전파됐을 때에 그들은 얼굴을 땅에 들고 울고 회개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눈에 눈물이 없으면 그는 진실한 자가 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눈을 감고 기도하면 울어야 됩니다. 괜히 미스트롯 보고 뭐 그 삶이 어떻다 그러고 눈물 흘리지 마시고 주님 앞에 엎드려 우는 자들이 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 위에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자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삶을 되돌아보면 회개할 것 투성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기 때문에 누구라도 다 울고 회개하면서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을 경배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것은요, 내가 예배드릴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이 아려지는 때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가 성일에 크게 기뻐하기 위해서 나누어 주어야 행복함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또 느헤미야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여 이르기를 오늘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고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말을 밝히 앎이라 하고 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도록 했습니다. 전달이 다 안 되니까 레위인들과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이 다 백성들에게 그 말을 했죠. 옳습니다. 사람은 자기 행복하지 않으면요, 다른 사람에게 선이 흘러가지를 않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행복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살찐 것을 먼저 먹고 단 것을 먼저 먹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황금률이라고 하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에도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예수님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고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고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옳은 일입니다. 우리는 줄 것이 있고 남을 먼저 생각할 능력이 있는 자가 돼야만 됩니다. 혹시 줄 것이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남을 생각할 여력도 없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는 삶을 살 때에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남에게 베풀 수 있도록 누르고 흔들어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믿음을 가지시고 누르고 흔들어 채우는 축복이 여러분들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가난한 자에게 베푸는 건 여호와께 빚을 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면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빚진 자가 되셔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고 말해요. 참 표현이 좋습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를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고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이 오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나누어주고 그렇게 우리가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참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심이 분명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 오늘은 성일이니 조용히 하고 근심하지 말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일인 주일을 잘 지키시면 근심할 일이 없어지고 기뻐할 일이 일어나는 성도들에게 힘이 되는 복된 날들이 이어질 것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깨달으십시오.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남에게 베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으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보시면 압니다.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는 것은요, 위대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힘은 친애굽 정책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근심하지 말고, 그리고 너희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그것이 너희 힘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성일 그 주일에 하나님의 전에 왔습니다. 먼저 기뻐하십시오. 스스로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남에 대한 배려가 있게 될 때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힘이 돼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리에서 다 일어서시겠습니다. 일어서셔서 십이 절을 함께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십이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일어섰으니까요. 우리도 다 일어서서 오늘 본문 십이 절을 함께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가서 먹고 마시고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말을 밝히 앎이라. 한 번 더 봉독하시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우리가 밝히 아는 자가 돼서 이제 행복하고 남에게도 행복을 전파하는 복된 성도들, 그렇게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